뉴스 속보입니다. 지금 신철원중학교에서 그 전종광 전모 교사가 불면증 치료에 성공했다고 기사인데요. 지금 바로 그 현장으로 가보시겠습니다. 얘들아 봐봐. 그 베게너가 그 대륙이동을 주장했을 때 사람들이 안 믿었었잖아, 그지? 그런데 그 헤레스라는 사람이 있어. 그 세계 2차 대전 때 그 해군 장교로 참여했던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제 그 전쟁이 일어나면 이제 잠수함이 다니고 배가 다니잖아. 그래서 이제 해저 지형을 조사하다가 그 해저 지도를 분석해 보니까 그 해저 산맥을 따라서 그 지구가 여러 개의 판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걸 발견하고 그 다음부터 그 실제로 대륙은 여러 개의 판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그 판들이 서로 부딪히면서 경계에서 지진과 화산이 일어나는 걸 그 이제 입증이 되었지. 그리고 그 지금 이 영상만 봐도 그 판의 경계에서 지진과 화산이 잘 일어난다는 걸 알 수 있지. 자, 이제 판구조론에 대해서 잘 이해하겠지?